수시로 대학을 합격하게 돼서 너무 기뻐요. 고등학교 생활을 열심히 한 결과라고 생각합니다. 네, 그 실기 연습을 하면서도 나만의 개성을 찾으라는 말씀이 제일 힘이 되었어요. 또한 명도 대비 조절이 힘들었던 저로서 선생님의 자세한 설명과 상세한 예시작이 저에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아, 저는 수시로 대학을 지원하려고 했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공부를 열심히 했습니다. 그리고 학원에서는 시간 분배가 어려울 것 같아서 인강에 의존해서 공부를 했어요. 그리고 실기도 중요하다 생각해서 주 삼 회 그림 연습을 꾸준히 했습니다. 면접 질문 중에서 좋아하거나 존경하는 작가가 있으면 말하고 그 작가의 가장 좋아하는 작품을 말씀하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. 아, 저는 그때 미술학원에서 홍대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멘디니 작가가 떠올랐고 저는 그 작가의 칸딘스키 의자라는 작품을 말하게 되었습니다. 면접 준비는 자신이 지원한 과에 왜 오게 되었는지 동기를 꼭 물어볼 것 같아서 준비를 했고 생기부 바탕으로 예상질문 만들어서 부모님과 질의응답을 하면서 연습을 했습니다. 대학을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김유 선생님, 최재호 선생님, 이호열 선생님, 그 외 모든 플라워 선생님들 감사합니다. 플라워 사랑해요.